안녕하세요. 부천으뜸한의원 대표원장 한의학 박사 박지영입니다. 요새 같은 불경기에 회사 업무 압박에 또 공부하느라 지쳐서 늘 피곤하고 잘 쉬어도 풀리지 않는 만성 피로로 저희 한의원을 찾는 분들 많으십니다. 한의학이 서양의학에 비해서 가장 특출난 장점 중에 하나가 치료와 보완이 가능하다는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만성 피로의 원인과 한의학적으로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푹 쉬어도 몸이 천근만근, 잠을 자도 피로가 지속되는 것이 한 달을 넘을 때는 지속성 피로라고 이야기하고요. 6개월 이상 피로가 지속이 될 때 보통 만성피로 혹은 만성피로증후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성피로가 있을 때 가장 먼저 의심해 봐야 되는 거는요, 기질적인 질환이 있을 때입니다. 빈혈이나 갑상선 질환이 있어도 그럴 수가 있고요. 간이 안 좋아도 피곤할 수 있고, 당뇨가 심하다던가 류마티스 등의 자가면역 질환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특히나 몸이 피곤하면서 체중이 급격하게 빠지신다면 숨어있는 암을 의심해 볼 수도 있겠죠. 따라서 만성 피로가 몇 달 이상 지속이 된다 싶으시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서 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단을 통해서 이런 질환이 발견되었으면 해당 질환을 치료하시면 되고요. 검진을 받아봤는데 이상이 없으시다고요? 네, 큰 병이 없다는 점에 대해서 일단은 어느 정도 안심이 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좀 답답합니다. 병원에서도 별로 해줄 게 없거든요. 영양주사 링게를 맞아봐도 며칠 지나면 똑같고, 병원에서는 우울증 때문일 수도 있다 그래서 우울증 약 처방약을 받아서 먹으면 졸리기만 하고 살만 찌는 것 같고 효과는 없는데 또 끊기는 힘들거든요. 네, 여기서부터는요, 한의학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성 피로를 한의학에서는 어떻게 바라볼까요? 네, 동의보감에서는 노권상 혹은 허로라고 기록을 해놨습니다. 몸이 허하다, 몸이 노곤노곤하다, 우리가 다 피곤할 때 일상생활에서 쓰는 말이잖아요. 허로증에서는 오장 장부별로 허할 때를 나눠놨는데요. 한번 참고해 보실만 합니다. 재미있는 점이요, 심장의 문제는 입안의 염증으로 나타나고, 폐의 문제는 코로, 간의 문제는 얼굴색과 눈으로, 위장의 문제는 혀와 입술로, 신장의 문제는 귀의 이명으로 나타난다라고 설명해 놓은 점이 참 재미있고 참고할 만합니다. 만성 피로에 대한 이론도요, 한의학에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임상적으로 분류를 해보면 다음과 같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면 건강한 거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네. 첫 번째는 칠정상입니다. 우리가 보통 감정을 희로애락으로 표현을 하는데 예로부터 한의학에서는 칠정이라고 해서 7가지로 표현을 해놨거든요. 희노우사 비공경. 기쁘고 화가 나고 우울하고 생각에 잠기고 슬프고 두렵고 놀랍고, 이렇게 7가지의 감정으로 표현을 해놨고요. 지나친 스트레스나 감정 소모로 이런 7가지 감정에 의해서 나타나는 몸의 손상을 칠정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잠을 잘 못 자고 두근두근하고 수면의 질이 낮아지니까 일찍 잠자리에 들어도 잠의 질이 떨어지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치가 않고 몸이 천근만근 무겁죠. 이뿐 아니라 짜증이 나거나 기분이 축 처지는 경우가 많아요.
서양의학적인 관점에서는 자율신경 실조증이 이 칠정상에 해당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칠정상에 의한 만성 피로는요, 병원 검사상에서는 나타나는 바가 없기 때문에 신경정신과로 보내서 우울증 약을 복용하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히려 이 우울증 약 때문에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이런 경우는요, 진단을 통해서 한약 처방을 하는 것이요, 의존성 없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위허약, 담적병인데요. 저는 이런 농담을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한의사들이 제일 싫어하는 농담이 밥이 보약이라는 말이라며? 네, 아닙니다. 정말 맞는 말씀입니다. 밥이 보약이거든요. 밥을 잘 드셔야 밥을 에너지 삼아서 기력이 나죠. 그런데 문제가 이 보약인 밥을 못 드시는 경우입니다. 입맛이 돌게 해서 식사만 제대로 할 수 있어도 기력이 많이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정말 주의하셔야 할 점은요, 위장 기능이 떨어지면서 피로가 왔을 때입니다. 극심한 피로를 느끼면서 소화가 안 되고 속이 안 좋은데요. 이런 경우에 몸이 힘들다고 무턱대고 장어즙, 흑염소탕 등의 동물성 보양식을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고단백 음식이라고 하더라도요, 우리 위장에서 흡수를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거든요. 비유를 들어서 말씀드려볼게요. 믹서기가 모터가 고장이 나서 잘 안 돌아가는데 무턱대고 더 많이 갈아보겠다고 썰지도 않은 통 당근을 왕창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모터가 타면서 오히려 아예 못 쓰게 돼버리겠죠. 또 잘 먹기는 했는데 변을 잘 못 보는 경우라면 어떨까요? 배가 부글거리고 또 살도 많이 찌고 몸이 무거워지면서 좀 피곤해질 수 있겠죠. 네, 이 내용은 제가 전에 담적병으로 여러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런 경우에는 위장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것이 먼저입니다. 당장은 좀 피곤하다 하더라도 음식 양을 좀 줄여보시고요. 담백한 음식을 드시면서 기력을 회복해 보시고, 그래도 개선이 안 된다면 한의원을 찾으셔서 담적병이나 위장 기능에 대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잘못된 자세입니다. 자세 때문에 만성 피로가 올 수 있다고요? 네. 척추와 체형의 문제로도 피로가 올 수 있습니다. 저를 비롯한 현대인들은 많이 앉아서 생활하고요. 또 모니터와 스마트 기기를 보면서 생활하잖아요. 어깨는 축 굽어지고 목은 앞으로 빠지는 거북목에 허리는 구부정하게 뒤로 빼게 되죠. 이런 자세는 몸의 기혈 흐름을 막게 되고 순환을 저하시키고 특정 근육에는 과부하를, 특정 근육은 약화를 시켜서 올바른 체중 부하를 못하게 해서 근피로로 젖산 분비가 누적이 되면서 만성피로의 주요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바른 자세를 할 때 꼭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는데요. 셀카 자세를 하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셀카 찍을 때 어떻게 하세요? 얼굴이 작아 보이게 하려고 턱을 당기고 배는 안 나와 보이게 하려고 복근에 힘을 주고 또 최대한 카메라에서 멀리 키가 커 보이게 하려고 등을 꼿꼿이 펴게 되잖아요. 이 자세가 척추에도 좋고요. 이 자세로 인한 피로를 예방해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자세이니까요. 평상시에 셀카를 찍는다고 생각하시고 늘 자세를 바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의학적으로 만성 피로를 치료할 때는요, 앞서 말씀드린 칠정상이나 비위허약, 또 잘못된 자세 등이 만성 피로를 단독으로 유발하는 경우도 있지만요, 임상적으로는 여러 가지가 겹쳐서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한의원에서는 잘못된 자세로 인한 근육 통증이 있다면 여기에 대한 침치료를 해드리고요. 장부의 기능 부족, 칠정상, 위장 기능을 올려줄 수 있는 한약을 개인 체질에 맞춰서 처방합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긴장 완화나 불면, 소화 기능 등을 다스릴 수 있는 침치료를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꾸준하게 병행하기도 합니다. 원장님, 그렇다면 평상시 일상생활에서 만성 피로를 없애주는 데 도움이 되는 꿀팁이 있을까요? 네, 생활 습관 제가 6가지 알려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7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 확보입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 다 쓰고 계시죠? 하루 종일 일하고 또 유튜브 보고 하다 보면 배터리가 줄잖아요. 그럼 충전을 잘 하셔야겠죠? 최소 몇 시간은 충전을 해야 배터리가 완충되잖아요. 사람 수면도 그렇습니다. 최소한 7시간에서 8시간 정도는 숙면을 푹 취해 주셔야지 회복이 될 수가 있고요. 또 충전할 때 어떤가요? 충전기 단자를 아무렇게나 꽂으면 안 되잖아요. 잘 맞춰서 꼽아야겠죠? 네, 제대로 된 수면 환경의 확보도 매우 중요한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대개 암막 커튼을 설치하셔서요, 잡빛이 들어오지 않게 해주시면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되십니다. 이 충분한 수면은요, 만성 피로를 줄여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수명하고도 직결되는 문제니까 잘 지켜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금연과 커피술 줄이기인데요. 담배는 더 말할 필요가 없이 그냥 지금 당장 끊으시는 게 좋겠고요. 알코올, 술 같은 경우에는 마실 때 기분은 좋게 해줄 수 있겠지만 알코올을 해독하는데 간이 더 피로하게 되고요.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알코올이 몸에 들어오면요, 건강한 사람도 해독하는데 보통 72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따라서 음주는요, 꼭 드셔야 할 수밖에 없다면 횟수를 줄여서 일주일에 1회, 정말 많아도 2회 이내로 하시는 게 좋고요. 음주량도 본인이 좀 피곤하시다 싶으면 절반 이하로 줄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커피, 정말 피곤하고 기운이 없고 졸릴 때 카페인 성분이 반짝 각성을 시켜서 잠을 깨워줄 수는 있는데요. 교감신경을 항진시켜서 자율신경의 균형을 깨트리고 결과적으로 더 피곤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요. 가능하면 드시지 않는 게 좋겠고요. 드시더라도 하루 한 잔 이내에 아메리카노로 아주 연하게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하기입니다. 유산소 운동은요, 몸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해서 피로를 예방해줍니다. 주 3회 이상, 회당 30분 이상 몸에 촉촉하게 땀이 날 때까지 빠르게 걷기나 실내 자전거 타기, 러닝머신 걷기나 뛰기가 좋고요. 운동의 강도는 옆 사람과 대화는 가능하지만 약간은 숨이 찰 정도로 하시는 게 좋겠고요. 유산소 운동뿐 아니라 근력 운동도 매우 중요한데요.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늘려줘서 우리 몸에 글리코겐 등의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배터리 용량을 올려주는 거거든요. 게다가 우리 몸에서 하체가 근육의 70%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하체 운동을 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스쿼트 운동을 매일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균형 잡힌 영양 섭취입니다. 간혹 젊은 여성분들 중에서 피곤하다고 한의원에 내원하시는데 진찰하면서 여쭤보면 다이어트 약을 장기로 드시고 계신다든지 살을 빼려고 one food 다이어트 같은 걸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렇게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하시거나 식사량을 줄이시면요, 몸에 영양 불균형이 오면서 피곤할 수밖에 없습니다. 몸이 피곤하다 싶을 때는 다이어트는 잠깐 멈추셔도 됩니다. 요새 또 보면 육류 위주의 생활 습관을 가진 분들이 많은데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들어있는 채소와 견과류 많이 챙겨 드시고요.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도 일주일에 2번 이상은 식탁에 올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심호흡하기인데요. 여러 가지 스트레칭도 도움이 되지만 단순하게 그냥 심호흡을 하루에 3번씩 하루 10번 해주시면 이것만으로도 피로가 해소가 되는데 도움이 됩니다. 저도 진료 중간중간에 한가할 때 한 번씩 심호흡을 하는데 몸이 좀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요, 시간과 여건이 허락하신다면 요가나 필라테스 등의 이완 운동 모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요, 멀티태스킹하지 않기입니다. 멀티태스킹을 하지 말라고요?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하면 업무 효율도 높아지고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요새 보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스마트폰에 빠져 사시는 것 같아요. 물론 재미있는 동영상을 보시면요, 스트레스도 풀리고 또 정치인 욕하면서 뭔가 해소되는 장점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요새는 산책하시는 분들만 봐도 귀에 늘 이어폰을 꽂고 음악을 듣는다든지 영상을 보면서 걷느라고 옆 사람이랑 부딪히기도 합니다. 우리 몸은요, 의외로 단순해서 이런 여러 동작을 하는 거는 뇌의 피로를 유발하는 행위입니다. 산책하실 때는요, 귀에서 이어폰을 빼고 산책만 하시고 회사에서 쉬실 때는 잠깐 스마트폰 같은 거 보지 말고요, 그냥 멍 때리는 것이 뇌를 쉬게 해주는 겁니다. 평상시에 귀에 이어폰 꽂는 시간만 줄여도 뇌가 덜 피곤해지고 머리가 맑아지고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피로도 훨씬 덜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 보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주범, 한의학에서는 노건상이나 허로로 부르는 만성 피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시 강조드리지만 피로가 3개월 이상 풀리지 않는다면 병원을 찾아서 우선 검진 먼저 받아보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검진에서 큰 이상이 없으시다면 한의학적으로는 심한 감정 소모로 나타나는 칠정상이나 위장기능 저하, 또 잘못된 자세 등의 원인을 교정하고 필요하다면 보약을 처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렸고요. 또 평상시에 7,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하시고 금연, 술과 카페인은 줄이시고 규칙적인 운동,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하시고 균형적인 영양 섭취, 또 다이어트는 잠깐 멈추실 것, 그리고 심호흡 하시는 것, 멍 때리면서 멀티태스킹 하지 마실 것 등의 생활 습관이 좋다는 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